자자자자자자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평강님이 만든 더블 점프 타워. 어떻게 하는 거지? 처음 보는데? 이얍! 아, 이거, 이거 달 때 점프하면 된다. 아, 이렇게 더블 점프처럼. 아, 이렇게. 뭐야, 이지하네. 아, 이게 쿼터 뭐 이지한데? 떨어지면 편집 어차피 할 거니까. 얍! 하야오! 띡띡띡띡! 코큐, 호큐. 가자, 가자. 얍! 회오리! 어, 됐다. 근데 회오리가, 회오리 하는, 제가 회오리 하는 법이 좀 달라져가지고. 어짜. 이렇게 하는 것도 잘해요. 화면 꺾는 거 옆으로 하면서. 마, 이거 할 수 있겠는데? 열두 가지 점프인가? 헛! 짜! 됐다! 셋! 짜! 이거 안 밟아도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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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호요! 호요! 오케이. 얍! 얍! 뭐 됐다. 와, 앞으로 하는 거 엄청 힘들다. 옆으로 해야겠다. 아! 네, 좋았어. 편집. 와, 다 왔다. 이야, 이야, 이야. 얍, 얍. 어, 뭐야, 워룹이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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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야, 여기 사다리 있잖아. 이, 얍, 이얍, 얍, 얍. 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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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오. 앙, 앙, 앙. 오, 노란색이다. 다행이다. 편집하자. 나의 순간이동법을 쓰자. 하나, 둘, 얍! 와, 텔레포트 성공. 가자. 잠깐만. 어. 외출, 왜? 아, 안 돼. 이거 엄청 쉽죠. 어, 외출이 쉬워서 다행이다. 얍, 얍. 호요. 이얍, 이얍, 얍. 얍, 야오. 깨우, 깨우, 깨우. 오, 떨어질 뻔했다. 회오리에서 점프 사다리. 얍, 됐다. 호요.
음, 돌아가네. 요렇게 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벌써 오 층이다. 호요, 호요! 아! 오케이. 와! 근데 이게 은근 보면 첫 번째 로히, 두 번째 푸딩, 세 번째 모르겠고, 료미, 현이모, 집사님. 색깔인가? 다른 색깔이 왜 이렇게 빨리 사라져? 어. 아, 또 외출이야? 히앗! 히앗! 끼우! 핫쭈! 이거 사다리야. 응, 어, 됐다. 여기서? 응? 원래 벽 여긴데? 이거 월업타워에서 베꼈, 아이디어 이거 한 거 같은데? 아이디어 이거 새로 이거 한 거 같은데? 슛! 아, 렉 걸려. 아, 갑자기 렉이 왜 이렇게 걸리냐? 아, 아니! 나 왜 자꾸 걸리지? 하나, 둘! 오케이. 렉만 안 걸리면 좋아. 천천히 사라진다. 오케이. 여기서 하나, 둘, 오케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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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하야, 아, 어, 됐다. 하야, 하야, 하야. 아, 아파트먼트. 어, 이거 뭐지? 슈퍼 점프. 어, 뭐야, 뭐라고 했지? 파란 테두리 더블 점프 블럭은 슈퍼 점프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깜짝이야! 됐다. 아! 한 번 더 순간이동. 하나, 얍! 됐다. 이제 다시 가자. 어떻게 가지? 야오! 요렇게. 아우, 됐다. 잠깐만. 떨어지면, 떨어지면 여기로 텔레, 텔포야? 얍! 아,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깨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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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음, 점프, 점프. 오케이. 그래서 바로 못 가겠네. 아, 외출 또 있어. 하차, 호초, 슛, 찻, 호유, 아이야, 됐다. 하야, 하야, 하야. 아야, 아이야, 아유.
월 홉 된다, 여기. 신기하네. 아, 아 진짜. 이렇게 하면 거의 로볼마커랑 똑같은데, 이거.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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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얍, 얍. 아. 아, 냥냥냥냥냥냥냥냥냥. 편. 오케이, 그냥 올라, 가죽, 아! 그냥 올라가자. 오케이. 팔 층이다. 이야, 오! 아캬. 아캬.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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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렇게, 야우. 아, 이렇게, 이렇게 나이스. 야오, 야야야, 야오, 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왼쪽, 오른쪽 반복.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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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이렇게 회오리 하면서 여기서 사다리 허요. 아, 오 초 동안 버티세요. 아이! 아, 여기 저 떨어지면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버티면 되는 거야? 일 초. 오예! 야, 사라진다. 이야, 아, 됐다. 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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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요. 아, 됐다. 간당간당했어. 호야, 아! 오, 뭐야. 오, 아파, 아파. 맞으면 되게 아파. 편지 빠져. 와, 왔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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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됐다. 왼쪽, 오른쪽 똑같이. 하나, 둘. 아유, 아유, 어, 어, 뭐야. 마지막 층이다. 여기 모찌엘린 같은데? 평님이랑 제일 친한 모찌엘. 어야, 어, 됐다. 회오리, 회오리. 오른쪽, 왼쪽 지그재그 하면서 점프. 와리, 가리, 와리, 가리, 와리, 가리, 와리. 오케이. 호이요. 호이요. 아, 됐다. 어, 또. 앞으로 쭉 뛰고 점프 연타. 어, 됐다. 아, 떨어질 뻔했어. 됐다. 어, 저기로 내려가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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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잠깐만. 집사, 집사 됐다. 마지막입니다. 저거 오는 건가? 아, 오네. 오는 거 타야 돼? 왜 이렇게 안 와? 하타, 타타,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가짜! 됐다. 와, 거의 다 깼다. 마지막 일곱 칸 회오리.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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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이에 노란색 같은 거 있어. 평강님의 타워의 시그니처 같은 한 층 마지막에 다 모아두는 거. 월업 타워에도 회오리 타워에도 이런 거 있지 않나? 나 여기 처음 와봐. 이것도 처음이긴 하지만. 아차. 까, 까, 빠르게 빠르게 어디다. 팔 층. 아유, 아유. 호토. 와. 하야, 와야. 와, 마지막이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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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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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다시 올라가야 돼. 떨어지지 않고 간다면 빠르게 갈 수 있나? 아, 편집하자. 삼 층이다. 아. 자, 육 층 왔다. 여기 왼줄까지만 찍고 빨리 편집하자. 아야. 오케이. 또 육 층이다. 우와. 구 층. 아야. 아유, 어유. 화이팅, 화이팅, 예. 자, 드디어. 엄청 힘들어. 하차. 하차차차. 뛰어. 와. 아끼야. 음. 아, 진짜, 진짜, 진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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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진짜 무서워. 진, 진짜. 제발 잘해보자. 간다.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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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 지름길 해놨을래. 지름길은 유튜브로 봐. 아, 하필이면 그때 렉이 걸리냐. 아, 얼굴 끌래. 하야, 하야, 항야, 항야. 호토, 호토, 호토. 여기를 못했는데, 와. 왜 나는 항상 녹화하면 잘하지? 팔 층으로 바로 보내주는 핫! 오. 어, 어, 아, 아. 편지. 오케이, 사 층. 그냥 그만할래. 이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